여러분들에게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근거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 야고보서 강해 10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천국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천국을 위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천국에 합당한 모습으로 우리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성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도록 성숙하는 것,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무엇인가를 더 얻고 또 이 땅에서 무엇인가를 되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까, 그것들 늘 염두에 두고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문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어떤 것을 더 기뻐하실까, 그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약속 가운데 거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겸손한 그리스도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라는 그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제대로 믿으면 믿을수록 겸손해집니다. 근데 잘못 믿으면 어때집니까? 교만해지죠. 신앙생활이 연조가 되고 신앙생활이 어떤 교회생활이 연조가 돼서 막 신앙생활 오래 했다는 것이 어떤 텃세로, 그래서 막 이렇게 새가족 오면은 막 그런 텃세들을 부리는, 우리 교회는 없지만 그렇지 않습니까? 뭐 그런 신앙인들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 제대로 신앙생활 한다면, 정말 예수님 안에서 또 몸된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한다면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겸손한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겸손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겸손한 자들이 가는 것입니다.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갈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교만한 자들이 하는 일들은 하나님의 교회를 허무는 일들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고보서 4장 6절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로부터 나오는 것입니까? 우리가 겸손할 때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물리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늘 내 안에 교만함은 없는지, 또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지 그것을 점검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귀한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런 겸손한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이 야고보 사도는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는, 은혜 받는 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가장 첫 번째는 욕심입니다. 우리 안에 욕심이 발견될 때 욕심을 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겸손과 반대되는 말이 바로 무엇입니까? 교만이지요. 성경은 잠언 16장 18절 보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 여러 가지 부족한 점도 있고 또 연약한 점도 있고 허물도 있죠. 제가 이렇게 우리 안에 드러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들을 또 여러 가지 허물들을 부족함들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를 씻어주시고 또 기다려주시고 또 그것들을 없애주시고 또 알려주시고 또 주의 사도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 아, 이런 죄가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계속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말씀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말씀해 주셔서 결국에는 그거를 이제 없애도록 하는 것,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성령을 의지해서 없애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아닙니까? 그런데요, 교만은요 순간적으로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뭐 기회가 많지가 않은 거예요. 교만하면 순간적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오늘 본 말씀이 이 잠언 16장 18절 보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그러니까 가장 패망하는 이유가 뭐냐? 그게 바로 교만이라는 거예요. 넘어짐의 앞잡이라. 가장 넘어지는 이유, 가장 빨리 넘어지는 그 첫 번째 1순위가 교만이라는 거예요. 교만, 우리가 근데 그 교만함이 어디로부터 나오는가? 그것이 바로 욕심으로부터 나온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만한 사람의 특징을 보면 다툼과 싸움, 시기, 질투, 원망, 이 불평, 이게 다 이 교만으로부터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중심에는 바로 욕심이 있다, 정욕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이 욕심이 있을 때 또 정욕이 있을 때 두 가지 이 특징이 나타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는 분쟁입니다. 야고보서 1장 4장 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아멘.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막 싸움이 일어나고 또 시기가 일어나고 또 다툼이 일어나고 막 그런 이유를 가만히 바라보면 그 안에 정욕으로부터, 욕심으로부터 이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죠. 가정에서 왜 싸움이 일어납니까? 왜 다툼이 일어납니까? 그 안에 보면은 욕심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욕심을 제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욕심이 있을 때 나타나는 특징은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또 하나님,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기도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기도하면 돼요. 우리 그 신앙인의 자신감 아닙니까? 기도하면 돼요. 어떤 뭐 세상이 무너지는 일이 있어도 기도해서 하나님 응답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또 딴 게 있어야 됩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들어주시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 능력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 그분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잖아요. 그 하나님만 계시면 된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신감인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잖아요. 염려하지 말라잖아요. 그것은 사람의 어떤 그런 위로랑은 차원이 틀린 거예요. 우리가 힘든 일이 있을 때 아유 걱정하지 마. 아니 걱정하지 않으면 네가 다 책임져 줄 거야. <laughs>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걱정하지 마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드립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기도가 안 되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겁니다. 기도만 하면 되는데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왜 기도가 안 되느냐? 성경을 보니까 욕심 때문에 안 된다는 겁니다. 야고보서 4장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우리 구하여도 왜 얻지 못하고 구하면 찾으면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잖아요. 근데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욕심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이며 또 하나님과의 대화 아닙니까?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내 뜻, 내 욕심을 관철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이 기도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기도고, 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나, 예수 그리스도가 문대시기 때문에 그분이 무엇을 원하시나 그것들을 우리가 구하는 것이 바로 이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 욕심의 기도, 내가 원하는 것, 나의 뜻, 내 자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뽑아내고 주 앞에 기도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럴 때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욕심을 버릴까요? 단 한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 때 욕심을 버릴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여러분들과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에요. 십자가를 놓치면 항상 그 안에 정욕이 생겨나고 욕심이 생겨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 붙드는 겁니다. 그 십자가를 붙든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어떤 능력이 나타나고 십자가를 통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십자가를 붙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죽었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뭐예요? 내가 죽은 거예요. 욕심꾸러기다. 막 내 안에서 욕심을 막 생성해내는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십니다. 이 고백이 십자가를 붙드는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를 붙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살았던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날마다 죽는 삶이 이게 정말 행복한 삶인 줄 믿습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십니다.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그 예수님만 믿고 사는 그 십자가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욕심이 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어떻게 우리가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가장 첫 번째는 욕심 버리는 것, 십자가를 붙들고 욕심을 버리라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가 겸손해지기 위해서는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성경 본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라 이러는 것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야고보서 4장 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우리가 겸손이 무엇입니까? 겸손은 사람들 앞에서 굽신굽신하는 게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순종보다 더 강화되는 게 복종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즉각적으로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겸손하기 위해선, 하나님께 복종하기 위해선 또한 반대편에 마귀를 대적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전에 강단을 통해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누군가를 사랑하는 대상이 있다면 극렬하게 미워하는 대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하는 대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종하길 원한다면 복종하지 못하게 만드는 마귀의 도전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에 나오기 위해선 예배에 나오지 못하게 하는 도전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선, 하나님께 헌신하기 위해선 그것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강력한 마귀의 도전이 있다는 거예요. 뭐 그게 외부로부터 나오는 도전일 수 있고 내 안으로부터 나오는, 내부로부터 나오는 마귀의 도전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자. 이 두 가지가 있을 때 우리가 겸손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마귀의 특징이 뭘까요? 마귀의 트레이드 마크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 종종 내 안에 그 마귀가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나타나는 특징들, 또 어떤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할 때 마귀의 그 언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언어냐면 이사야 14장 12절에서 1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아멘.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이게 마귀죠. 그러니까 보면 내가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려고 하는 이것이 마귀의 특징 아닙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오늘 보니까 마귀가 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무엇입니까? 내가예요. 내가. 내가 뭘 하리라. 내가 뭘 하리라. 마귀의 특징은 내가 뭘 하겠다. 이게 교만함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도 내가, 내가, 내가 이게 나오고 있다면 이게 내 안에 마귀가 작동하는 것이죠. 우리는 늘 주님을 의지하고 나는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주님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낮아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내가 뭘 해야 높아지는지 알아요. 내가 뭘 노력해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내가 나를 보호해야 사람들이 나를 존중해주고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사랑해야 다른 사람들이 나를 사랑한다, 이런 말들도 하고요. 내가 나를 존중해야 다른 사람들이 나를 존중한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요즘 사람들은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4장 10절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시작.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주 앞에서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높여주십니까? 내가 높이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높여주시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존중받는 삶, 또 주님께서 높여주시는 삶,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항상 주님 앞에서 낮아지는 것입니다. 내가 내가 이 말들을 뽑아내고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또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이 고백들을 하면서 주 앞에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뭐라고 얘기했죠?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는 것. 그럼 세 번째, 우리가 겸손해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단지 마귀를 대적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이게 바로 세 번째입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에서 9절 보니까 8절 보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도 우리를 가까이 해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 가까이 해주세요. 하나님 좀 이리로 와주세요. 하나님 내 마음 좀 만져주세요. 이게 아니라 먼저는요, 내가 주님 앞으로 가까이 나가는 것입니다. 예배로 가까이 나가고, 기도로 가까이 나가고, 말씀으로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가까이 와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오신 것 너무 축하드린다고 <laughs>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요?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 너무 잘하신 겁니다. 하나님 앞에 자꾸 나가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가까이 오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가는 것, 이것의 핵심이 뭘까요? 어떻게 하나님께 나가는 것일까요? 우리가 단지 몸만 예배 나가면, 우리가 그냥 기도의 그 자리만 나가면 그것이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일까요? 그게 아니라 가장 핵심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기 위해서 이게 없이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야고보서 4장 8절에서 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본 말씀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그리고 우리 마음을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이 말씀의 핵심이 뭐죠? 바로 회개해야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고 돌이켜 나갈 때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를 떠난 탕자가 아버지께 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바로 마음의 회개예요.
하나님께 나가면, 아버지께 나가면 아버지께서 나를 받아주시리라. 그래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탕자의 아버지는 그 탕자가 어디 있는지 몰랐겠습니까? 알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탕자를 찾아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기다리면서 탕자가 회개하면서 돌이켜 올 때까지 동구 밖에 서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인 것입니다. 우리가 돌아오기를 바라는 것, 돌이켜 회개하면서 주님께로 가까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것이 바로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의 심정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새벽에도 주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죄성들을 회개하고 또 내 중심으로 내가 내가 하면서 살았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이키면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주님 앞으로 나갈 때 우리가 그 주님을 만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사야 55장 6절에서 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겸손은요, 이렇게 주님 앞에 돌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면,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나를 불쌍히 여기시면 그때부터는 내가 뭘 안 해도 하나님께서 씻어주시고 또 안아주시고 새롭게 해주시고 옷을 갈아입혀주시고 신발을 신겨주시고 반지를 껴주시고 또 먹을 것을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이게 누가 한 겁니까? 탕자를 맞이한 아버지가 하신 일이에요. 씻어주시고 옷을 갈아입혀주시고 신을 신겨주시고 반지를 껴주시고 잔치를 베풀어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누가 한 겁니까? 탕자가 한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아버지가 너무 그 아들을 불쌍히 여겨서 이제는 그를 받아준 겁니다. 이제 오늘 이 새벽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함을 통해서 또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감을 통해서 우리가 그 주님을 만나길 바랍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그 주님, 그 주님만 계시면 됩니다. 이 고백 가운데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겸손함, 그 겸손함을 갖기 원합니다. 내 안에 욕심이 발견되었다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 욕심을 다 버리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 내가 복종하겠습니다. 마귀를 대적하겠습니다. 이 고백들 가운데 주님 앞으로 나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